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지난해 국내 신규 태양광 설치 용량이 3GW대를 기록한 가운데 이는 2년 연속 증가세로 3년 만에 다시금 3GW대를 회복한 것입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TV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31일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2024년 사업용 태양광 보급 현황에 따르면 작년도 신규 태양광 설치 용량은 약 3.16GW로 집계되었습니다. 사업용 태양광 설치 용량은 2018년 2.1GW, 2019년 3.4GW, 2020년 4.1GW로 증가세를 이어가다 2021년 3.9GW대로 떨어지더니 2022년 2.7GW로 증가세가 연속으로 꺾였고 2023년 2.9GW로 반등하더니 작년까지 2년간 증가하였습니다. 이처럼 작년 사업용 태양광 설치 용량이 늘어난 것은 보급 여건이 양호한 입지개발 유도 및 투자 여건 개선 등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 달성됐다고 산업부는 평가하였습니다. 특히 공장 부지 내 태양광 설치가 늘어난 것이 보급 확대의 주요 원인으로 분석됐는데, 지난해 공장 부지에 설치된 태양광 시설은 약 809메가와트로 전년 대비 64% 증가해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작년 7월 발표된 산단 태양광 활성화 방안 효과에 더해 비교적 양호한 개통과 주민 수용성에 기반한 결과라고 산업부는 봤습니다. 이와 함께 태양광 패널 가격 하락과 공급인증서 REC 단가 상승 등에 따라 태양광 투자 여건이 개선되면서 이것이 보급 증가를 뒷받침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전라남도 542메가와트, 경상북도 538메가와트, 충청남도 521메가와트, 경기도 370메가와트 등이 주요 보급지역으로 꼽혔는데, 특히 경북과 경기권은 공장 부지 내 태양광 설치량이 크게 늘면서 각각 전년 대비 49%와 108% 상승해 두드러진 보급 증가세를 보였고, 지목별로는 공장용지 809메가와트, 답 596메가와트, 전 419메가와트 순으로 보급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산업통상자원부 관계자는 작년 사업용 태양광 보급 성과는 전력망 부족 등 어려운 태양광 보급 여건 아래 달성한 값진 성과라며 올해도 산단과 주차장 등 태양광 우수 입지 발굴을 추진하고 영농용 태양광의 경우 표준 모델 수립 등 본격 도입을 대비한 보급 기간을 마련하는 한편 태양광 부지 확보와 관련 규제 개선 등을 위해 관계 부처와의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전력망 여건을 고려한 질서 있는 태양광 보급을 추진하면서 국내 공급망 확보를 위한 태양광 산업 생태계 성장을 견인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정책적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천명한 만큼 이러한 흐름이 침체된 국내 태양광 시장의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